화장실 등인데요. 예전에 그 필라멘트 등입니다. 물론 엘이디가 조금 있어도 조도가 너무 낮기 때문에 어, 새거 엘이디 등으로 교체하는 영상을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하기 전에 차단기를 아까랑 동일합니다. 차단기를 오프하고, 물론 스위치 먼저 오프한 상태에서 차단기를 동일하게 오프했습니다. 네, 방이 다 꺼졌고요. 이거는 방등하고 조금 다릅니다. 방법이, 설치 방법. 자, 일단 커버를, 자, 여기 보이시나요? 잠깐 돌리고 나서 이렇게 빠지면 요 바로 이제 요 그 엘이디, 엘이디도 엘이디지만 조도가 낮기 때문에 자, 이렇게 바꾸고요. 등을 빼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여기는 좀 다르게요. 이거 지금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여기에 고정 볼트가 여기 이렇게 돼 있죠. 얘가, 얘가 여기 천장하고 고정이 돼 있어야 돼요. 요거고요. 그 다음에 아까 방등하고는 다르게 이백이십 볼트가 여기에 바로 물려 있습니다. 여기, 여기 보시면. 그래서 자, 자, 여기에 여기 보이시죠? 여기랑 여기랑 케이블이 됐기 때문에 이거를 롱 노즈를 이용해 가지고, 어, 일단은 여기를 제거를 하는, 여기서 분리해야 됩니다. 분리하고 나중에 달아야 되기 때문에 그 영상을, 어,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확인하는 건 뒤에 여기 온을 하시고 여기 라이트까지 켜진, 켜진 상태에서 여기 여기 대보는 거죠. 네. 빨간색 불이 아니고 파란색 불이 들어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정확하게 아, 전압이 안 들어오는구나, 안전하구나 확인한 다음에 하셔야 됩니다.
어, 빨리.
말씀드렸죠. 케이블을 분리를 이렇게 해야 됩니다. 네, 잡아 뺐고요. 그 다음에 커버를 빼시면 됩니다. 드라이버로 하셔도 되고요. 저는 이제 드릴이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기존 등이 철거가 완료됐습니다. 끊고 작업입니다. 여기 보시면 케이블 똑같습니다. 아까 방등하고 방등 똑같은데 케이블이 지금 여기 그 겉에 면하고 지금 까져 있지 않죠. 정확하게 롱 노즈를 이용해서 단자를 벗기는, 전선 피복을 노출시키는 작업을 해줘야 됩니다. 네, 여기도 마찬가지죠.
이거는 사실 연습을 조금 하셔야 됩니다. 일반 분들이 좀 하시기 힘들 수도 있는데요. 조금만 연습하면 케이블 이렇게 피복 벗기는 할 수 있습니다. 네, 끊어주시고요. 식품 등입니다. 식품 등인데 어, 이 한 뭐 일반 옥션이라든지 지마켓 가시면 한 사천 원, 오천 원이면 이렇게 조도가 높은 십삼 와트인데요. 조도 높은 그 등을 살 수 있습니다. 또 업체분, 업체분들한테 맡기면 돈이 많이 들어가겠죠. 자, 첫 번째는 이 커버를 벗기는 작업이 일 번입니다. 커버를 벗겨서 볼트는 이렇게 조심히 잘 놔두시고요. 일 번은 언제나 얘를 고정을 하는, 해야 됩니다. 고정하는 작업이 일 번이고요. 그 다음에 케이블을 연결해 주는 게 이 번 작업입니다. 네. 자, 여기 보이시, 어, 그림이 보이시죠? 동봉 시품 엘이디 등에 같이 온 요 접속 단자입니다. 아까 방등에도 있었지만 여기는 따로 오기 때문에 기존 여기 케이블 나와 있는 곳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기 누르면서 고정을 해주면 빠지지 않습니다. 요거 하고 네, 기존 등을 이렇게 엘이디 등에 접속을 하시고요. 이렇게 되면 나중에 여기에 저 위에 천장에 있는 케이블을 아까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누르시고 이제 케이블 접속하면 끝나고요. 지금 가장 중요한 작업은 이제 여기 넣으셔서 이, 이 등을 고정하는 작업이 가장 중요합니다. 핵심이죠. 그리고 여기 케이블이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자, 케이블을 아까도 얘기 드렸지만 접속을 색깔하고 상관없습니다. 아무 때나 둘 중에 하나 아무 때나 넣으시면 네, 되고요. 여기도 아까 전선 피복을 미리 까놨었죠. 요거를 여기다가 누르신 상태에서 쑥 넣으면 끝납니다. 자, 요거가 이제 이렇게 된 상태인데요. 접속된 상태에서 아, 여기 아까 전에
그 색깔을 아무 때나 꼽아서, 꼽아도 돼? 기존의 거랑.
상관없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아까 전에 이 고정하는 게 중요하다 말씀드렸잖아요. 고정을 하면 작업이 네, 끝납니다. 이렇게 다 설치는 됐고요. 이제 고정을 해보, 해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 됐고요. 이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단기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올리고요. 스위치를 하면 이렇게 예쁘게 어, 엘이디 등으로 교체가 완료됐고요. 여기도 아까 전에 제가 마지막으로 해야 될 작업이죠. 커버, 커버 작업입니다. 그냥 스위치 오프하고 또 되니까 잘 들어오는 걸 확인했고 확실하게 다시 고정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정은 돌리시고요. 이렇게 홈을 맞추시고 살살 돌리면 다 설치가 됐고요. 네, 이렇게 어, 화장실도 엘이디 등으로 깔끔하게 교체가 됐습니다. 다시 한번 여기 보시면 어, 여기 엘이디 방, 그리고 화장실 등, 그리고 이쪽에 다시 한번 보시면 또 방등도 조도가 아까 방, 기존하고 엄청나게 차이난 조도를 있는 그 엘이디 등으로 설치했기 때문에 정말 밝아졌습니다. 네, 오늘 영상 보셨지만 그 초보자분들도 제가 그 셀프 리모델링 이렇게 앞으로 계속 꾸준히 알려드릴 텐데요. 그 내가 이렇게 조금만 공부해서 보시면 굳이 돈 많이 들여셔가지고 업자분들 부르시지 마시고 이렇게 내가 사서 직접 내 물건에 직접 내가 관리한다는, 그러면 내가 더 애착이 가기 때문에 그렇게 도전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그 유용한 어, 정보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다크호스였습니다.